아가서이 장. 나를 사랑의 수선화여, 어, 골짜기의 백합화라. 어, 여자들 중에 어, 나, 여자들 중에 어, 어, 내 사랑은 어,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어, 남자들 중 내 사랑하는 자는 어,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어, 사과나무 같구나. 어, 어, 내가 그날 앉아 심히 기뻐하였고 음, 그 열매 열매가 어, 내 입을 달게 어, 네, 내 입에 달았도다. 어, 음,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보냈으니 그 사랑이 내 깃발이로구나. 어, 어, 너희가 어, 너희가 어, 건포도를 내게 어, 건포도로 내 힘을 돋구 어, 어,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어, 어, 그 왼팔이 내 머리에 고이고 그 오른팔은 나를 아는구나. 어, 예루살렘의 딸들아, 어, 내가 노루와 들짐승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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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어, 어, 부탁한다. 어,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어, 어, 보라, 어, 내, 어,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어, 보라, 그가 어, 산, 어, 산에서 어, 달리고 어, 작은 산들을 어, 빨리 넘어오는구나. 어, 어, 내 사랑은 어, 노루와 어린 사슴 같아서 어, 내, 우리 벽 뒤에 서서 어, 창, 창, 어, 창, 어, 창에 어, 음, 들여다보며 어, 창에 들여다보며 창 틈, 창살 틈에 어, 옆에서 엿보는도다. 음, 어, 이, 어, 내 사랑하는 자야, 어, 이, 어, 내, 내 사랑하는 자야, 어, 어, 너는 어여쁘다. 어, 일어나서, 일어나서 다, 아, 일어나서 함께 하자. 어, 겨울은 지나고 꽃, 어, 어둠은 어, 그쳤고, 어, 지면에는 꽃이 피고, 어, 공, 어, 새가, 어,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어, 비둘기 소리가 우리 어, 땅에 어, 이- 들리는도다. 어, 무화과나무에 푸른 어, 열매가 익었고, 어, 포도나무는 어, 포도나무는 어, 어, 꽃잎에 향기를 어, 토하는도다. 어, 나의 사랑, 어, 이, 어, 나의 어여쁜 자야, 어, 일어나서 함께 가자. 어, 어, 바위 틈 낭떠러지에 어, 서, 어, 있는 어, 나의 비둘기야, 어, 네 소, 음, 네 얼굴은, 네 얼굴은 어, 네 얼, 어, 나의 사랑이야. 어, 네 얼굴은 어, 네 얼, 어, 네, 어, 내게 네 얼굴을 보여달라. 네 손을 보여달라. 네, 어, 네 소리를 듣게 하라. 어, 네 소리는 어, 부드럽고 네 얼굴은 아름다우니라. 어, 음, 어, 우리 어, 저 여우 곧 포도나무는 저 작은 여우를 잡아주라. 어, 포도원이 어 포도원 우리 포도원에 꽃이 있음이 어, 꽃이 났음이라. 어. 어, 내 사랑하는 자 내게 속하였고 내, 나는 그에게 속하였으니 어, 음, 그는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어, 어, 나의 사랑하는 자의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없어지기 전에는 어, 베드르 산에 어, 베드르 산의 노루와 들사슴 어, 어린 사슴과 같이 같을지라. 아멘.